먼저 오리지널 페레로로쉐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살펴봅니다. 웨이퍼 한 겹이 있어요. 헤이즐넛도 있고요. 원하는 크기만큼 풍선을 불어줍니다. 중탕으로 녹여준 초콜릿이에요. 풍선의 겉면을 초콜릿으로 코팅해 줄 거예요. 빈 부분이 없도록 꼼꼼히 발라주세요. 초콜릿을 다 묻혔으면 이대로 굳혀줍니다. 호두 크런치예요. 녹인 초콜릿과 호두를 잘 섞어주세요. 아까 만들어둔 공 모양 초콜릿 위에 호두 크런치를 발라주세요. 오리지널 페레로로쉐는 겉에 땅콩이 묻어있지만 저는 그냥 호두를 사용했어요. 초콜릿이 잘 굳었으면 풍선을 터뜨려줍니다. 초콜릿 공이 깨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풍선을 제거해주세요. 이제 대왕 페레로로쉐 안에 들어갈 헤이즐넛 크림을 만들 거예요. 누텔라와 생크림을 섞어줍니다. 먼저 누텔라 크림을 넣고 브라질너트를 넣어줄 거예요. 웨하스 과자예요. 웨하스를 넣고 다시 누텔라 크림을 짜줍니다. 속이 다 찰 때까지 반복해주세요. 속이 다 찼으면 초콜릿으로 구멍을 메워줍니다. 오늘은 대왕 페레로로쉐를 만들어봤어요. 진짜 진짜 크죠? 저도 이게 진짜 될까? 하고 생각을 했는데 되더라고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달달하고 당 땡길 때 진짜 최고일 것 같아요. 음. 웨하스가 초코랑 섞여서 살짝 눅눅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너트가 바삭바삭해서 진짜 페레로로쉐만큼은 아니지만 충분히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음.